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십사 일, 네, 비가 오고, 예, 또 이제 며칠 해가 떴다가, 예, 또 비가 오기 전입니다. 이제 비 오기 전에, 예, 여러분께, 어, 다시 한번, 어, 비교를 한번 해드리려고 그래요. 자, 저, 저희가 모종을 심고, 오이 뽑고 모종을 심고 흰가루가, 어, 와가지고 저 예방을 한번 했어요. 그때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 예, 어떤 분은 아, 심은 지 얼마 안 돼도 흰가루가 왔냐 그런, 예, 댓글을 달으셨습니다. 이렇게 옵니다. 대신에 방제를 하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요, 보세요. 어, 지금 흰가루가, 아, 우리 일 호, 일 호야. <laughs> 가만 있어봐. 흰가루가 입에 왔어요. 입에 이제, 어, 이게 보시면은 떡잎은 벌써 말랐고 첫 번째 입에 왔어요. 예, 이제 흰가루는 밑에서 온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이 오자마자 제가 방제를 했습니다. 방제를 하고 그 효과가 어떤 거냐면은 보세요. 두 번째 입에 흰가루가 없습니다. 자, 세 번째 잎 흰가루가 없어요. 자, 보시죠? 이렇게 흰가루가 없어요. 이걸 방제를 안 하잖아요. 다음 영상 보시면은 아실 겁니다. 흰가루가 쭉 타고 올라갑니다. 예. 그러고 보세요. 방제의 중요성이 그래서, 어, 저기 저 중요합니다. 흰가루가, 흰가루 약이 크게 독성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저기 또 그렇, 그렇지 않고 이걸 놔뒀다가는 더 큰 피해도 있기 때문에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 흰가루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입이 이제 저기 저 광합성 작용을 못하고 제가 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말로 죽잖아요. 예, 이렇게 말로 죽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잎 오질 않았어요. 그 다음 잎 깨끗합니다. 그죠? 깨끗하죠? 네. 그리고 옆에 것도 보여드릴게요. 옆에 것도 이렇게 왔어요. 자, 그리고 다음 잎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얘는 이제 번지는 상황 아니죠. 예, 하얗게 하고 조금 있어요. 그 다음에 다음 잎, 예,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또 다음 잎 번지지가 않죠. 방제를 한 번만 하면 이렇게 번지지가 않아요. 근데 얘를 방제를 안 했다고 했, 가장을 했을 경우에 엄청 아마 다 번져 있을 겁니다. 지금 흰가루가 온통. 네, 그래서 꼭 방제를 하시고, 방제를 초반에 방제하기가 힘들다. 그리고 저처럼 심자마자 초반에 왔다. 얘는 어차피 떡잎 위에 보세요. 떡잎도 이렇게 왔잖아요. 안 마른 것은 떡잎하고 떡잎 위에 잎에 얘는 결론은 나중에 말라 죽어요. 시간이 되시면 따서 버리세요. 시간이 되시면은, 예, 시간이 되시면 따서 버리면은 됩니다. 하지만 자, 삼 일 후에 어, 해가 있다가 또 비가 오고, 삼 일 후에 이제 한 일주일 동안 비가 온 다음에 날씨가 변하죠. 그때 보시면은 이제 그때는 꼭 방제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방제를 왜 하셔야 되는지 그 부분을 지금, 네, 다음 영상으로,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주일, 딱 일주일 전에, 예, 호박 오이에 치는, 예, 영양제 편에서, 예, 나온 그 밭입니다. 네. 이건 제 밭이 아니고 제 선배 밭이고, 어, 그때, 어, 영양제와 흰가루약을 쳤습니다. 하도 사람이 없고 병이 심해서 제가, 어, 그때 와서 또, 어, 흰가루가 심하기 때문에 비교해 보기도 좋죠. 그래서 이 밭에 와서 그때 찍었고, 오늘 제가 비교 영상을 한번 보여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자, 흰가루 약을 안 치면은 이런 현상이 납니다. 보세요. 어, 아마 이런 잎들은, 이런 잎들은 아마 마른 것이 흰가루가 오래돼서 이렇게 말랐을 것이고, 이것도 그게 진행되는 현 상황이죠. 그리고 이것도 죽어가는 상황. 이것도, 예, 흰가루가 오래되면 이렇게 까매집니다. 까매지고, 예, 뒤에 이렇게 하얀 잎에 제가 말씀드렸죠. 오이는 위에서 보이고 호박은 밑에서 흰가루가 보입니다. 밑에 보이고 위에는 이렇게 까매지게 죽어요. 그리고, 예, 이것은, 네, 예, 이렇게 딱 올라오면서 까매지면서 이렇게 죽어요. 그리고 여기가 약 치기 전에, 네, 그, 어, 잎이고, 아마 그때 당시에, 어, <clears throat> 흰가루를 쳤을 때 집게가 올라가 있었는데 그 치고 나서 집게를 한 번도 안 꽂았어요. 예, 사람이요, 손이 부족해서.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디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일주일 돼서 일곱 마디가 큰 상태죠. 그러면 이제 비교가 어떻게 되냐면은, 어, 그때 당시에 아마 이 정도까지는 흰가루가 있었을 겁니다. 예. 밑에가 흰가루가 약간 보이죠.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흰가루약, 어, 그 후에 나온 싹들이고, 네, 흰가루가 번져 있지 않아요. 흰가루가 예방만 해도 한번 약만 쳐도 위에 잎까지 번지지가 않고, 예, 열매들이 좋아지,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있던 것들은 밑에는 이렇게 하얗게 남을 수가 있어요. 자, 선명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위에는 보시죠. 여기는 약이 많이 묻고 좀 덜 묻은 상태예요. 하지만 이 약이 저 이 상태에서도 더 이상 번지지가 않습니다. 뒤에 하얗게 남아 있어요. 뒤에 뒤에는 이렇게 하얗게 있죠. 예, 그 컨펌입니다. 예, 하얗게 이렇게 흰 가루가 있어요. 앞에는 예, 약을 맞아 가지고 흘러 치료가 된 상태고, 예, 뒤에는 이렇게 남아 있어도 얘가 더 이상 번지질 않습니다. 한번 약을 소독한 상태에서. 그래서 흰가루가 이렇게 무서운 것을, 무서운 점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특히 자, 어제까지 비가 오고 한 삼 일 있다가 또, 어, 비가 옵니다. 사 일, 오 일 비가 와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냐면요, 이제는 여기는 하우스 아니라 좀 덜합니다. 그죠? 근데 지금 노지에 있는, 어, 오이, 호박, 특히 참외 많이 망가졌을 걸로 제가 압니다. 망가져, 어, 진 사진도 많이 봤고, 지금 많이 망가져서, 어, 뿌리 부분에 균핵병이 와가지고 잎사, 잎이 줄기가 다 시들어서 뽑아 버리는 데도 있고, 네, 네, 그렇게 문이 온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노지는 더 심하니까 얼른 방제를 해 주셔야 돼요. 이번 비 오기 전에 이, 삼 일 안에 꼭, 어, 배수관리와 방제를 꼭 하셔야 되고, 또 비가 그치면은, 비가 며칠이 오든 간에 그치면은 무조건 또 소독 한번 해주시고, 네, 이왕 하실 때 흰가루약과 노균약 같이, 그러고 영양제도 같이 쳐주세요. 영양제 그때 호박에 치는 영양제 치면서 이렇게 도와줬어요, 나무가. 자, 이 나무가, 어, 이제 흰가루가 이렇게 올라오고 벌써 잎도 조그만 하잖아요. 근데 영양제 치고 난 후에 잎들이 이렇게 건강해지고 커졌어요. 네. 그리고 보세요. 얘네들이 호박이 떨어진 자리예요. 딴 게 아니고 떨어진 자리. 네. 그지만 지금 영양제 치고 나서 열매가 이렇게 쭉쭉쭉, 예, 영양제 먹은 효과가 열매가 지금 이렇게 크게 튼실하게 커가고 있어요. 이거 오늘 줄 잡으면 얘네들은 아주 물건 좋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금 지금 집게를 잡아놓고 앞전 지금 어 영양제 치고 집게를 아직 안 잡은 상태예요. 그지만 보시면은 밑에 호박 달린 호박이 많이 달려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안 달려 있잖아요. 하나, 저기 하나, 예, 없어요, 호박이. 그래서 봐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잘라 버렸잖아요. 이게 병이 오면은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나옵니다. 병. 네, 이 밭은 저희 밭입니다. 잠깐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보, 벌써 보시면은 나무 상태가 틀리잖아요. 나뭇잎도 좋고 초세도 좋고 또 호박도 이렇게 쭉 달려 있고, 네, 나무 하나마다 인큐가 한두 개씩은 다 이렇게 씌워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흰가루 있는 나무고 아닌 나무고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예, 노균은 오면은 잎이 죽으면서 열매는 커요. 조금. 그리고 흰가루는 잎이 바로 죽지 않지만 열매는 안 큽니다. 그런 그 차이점이 또 있어요. 그래서 흰가루는 무조건 또 노균뿐만 아니라 잡으셔야 돼요. 방제하시고 그 위에 있는 것들 이렇게 좋으니까 잘 따드시고 꼭 삼, 사 일 후에 비가 옵니다. 그 전에 방제하시고 소독하시고 그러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나무 다 죽습니다. 꼭, 예, 염두에 주시고 이렇게 보세요. 밑에 부분은 까맣게 죽어가고 있고 하얗고, 예, 약친대 위에 부분은 파랗잖아요. 벌써 누관으로 느껴집니다. 이 부분을 꼭, 어, 아시고 꼭, 어, 흰가루, 노균, 영양제 꼭, 어, 방제를 해주시면 나무 건강하게 오래오래 따드실 수 있어요. 네.